You say, pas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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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do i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쓰나미 뽑기의 쓰나미입니다. 네, 오늘은 해피컷, 일명 주작기계죠. 사장님이 절대 질 수 없는 뽑기 기계. 보통 일종의 락이라고 하는데 락이 걸려있는 기계인데 오늘 한번 지나가는 길에 에어프라이기가 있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걸려 있는지 좀 오래됐거든요. 이제 나올 때가 됐다라고 믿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우야!
찬호 없는데요.
어?
찬호 없어요.
찬우 없나?
예.
자, 일단 목표는 에어프라이기.
아, 이건 정면에서 찍어야 되는데.
야, 한참 뭐나.
아, 뭐 하십니까?
잘 보고 찍고 있니?
이렇게 옆에서 찍으면 잘 보이지 않을까?
아니, 앞으로 하면 얼굴 안 보이네.
싸매볼까? 이렇게 하면 얼굴 안 보이는데요? 아, 센터 안 맞죠? 센터를 맞추셔야죠.
아니, 제가 끊어버려요. 예전에 이게 칼치기 해가지고 참 많이 했잖아요.
아, 맞다. 맞다. 무거운 물건들 칼치기 좋네요. 어머, 말이 또 헛나오는구만.
오! 오! 와! 대박! 칼치기! 칼치기! 칼치기 성공이다, 칼치기!
어? 오지네? 저 뒤에 거 해볼게요. 내려볼게요.
잠시만, 잠시만.
사장 불러요.
응?
사장 불러요. 나와요?
잠시만, 이 상품이 안 나오는 또 초유의 사태가. 이거 레전드 아이가 레전드. 잘 찍고 있나?
예. <laughs> 상품을 못 빼고 있습니다.
와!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와요? 아, 되겠네.
일단 한번.
나와요.
자, 와, 몇 타 만에? 세 타 만에, 세 타. 맞죠, 여러분? 칼치기 성공한 거 봤죠? 자, 찬우야! 이거 커피포트, 그 다음 커피포트기 무거우니까, 커피포트. 우와. 실화입니까?
저기요.
아,
아, 칼치기 뭐 하십니까? <laughs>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저렇게 팅. 아, 뭐합니까?
기다려보세요.
욕심이 가했어요.
오케이. 팅.
팅.
아, 맘이가?
<laughs> 아, 기다려보세요.
아, 욕심이 강하다고요. 아, 너무 버렸다.
아, 락이 있다, 락. 아니, 이거는
무슨 소리 합니까, 이거. 칼치기는 락이 없는데.
락이 있다고.
아, 칼치기는 락이 없다고요.
아하!
아, 뭘.
잘하고 있잖아, 지금. 만원에 에어프라이기 하나 뽑았잖아.
아니, 커피 메이커도 뽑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하나 얻어 걸린 건가? 자, 왔다. 벌어지면서 탕!
아, 나와봐요.
아니, 지금 괜찮아.
깜깜하다.
방금 괜찮았다고.
아, 전혀 안 괜찮은데. 아니, 뭐, 이거는, 예, 이건 락이지.
방금 쳤잖아.
이건 락이지.
칼날이 지금 조금밖에 안 나와 있다고. 그걸로. 아, 아깝다.
에?
<laughs>
아니, 저. <laughs>
아, 자!
전혀 안 뭐요? <laughs> 아,
괜찮은데? 10,000원 해볼까?
넣어봐요.
어? 아, 내가 해야지. 자, 10,000원 들어갑니다. 네, 2만원째. 근데,
왜 칼치기를 못하지?
칼치기 말고 그냥 이 락으로 자르는 게 더 이건, 약간 잘린 것 같아. 지금 약간 지금 실밥 터진 거 보입니까? 살짝? 안 보이나? 살짝. 니가 이걸 봐야지.
보여요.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여요.
어? 봐. 끌으면서 지나잖아.
전혀 에?
지금 살짝, 살짝 좀 터지는 거 안 보여?
도대체 어디를 끌으면서 들어왔단 거지?
아, 니가 그러면 내가 앞이 안 보이잖아. 지금 봐봐, 지금 봐봐, 지금 봐봐.
<laughs>
실밥 보이잖아, 실밥. 봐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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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밥 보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긁어봐요. 아.
지금은 칼날만 걸어가지고 뽑기 힘들고, 요렇게 밀어서 튕기는 그 힘에 팅.
팅, 팅, 팅. 어우. 소리는 나는데 별로.
지금 여기에만 지금 3만원째 지금 들어가거든. 커피 메이커에만, 그지? 커피 메이커만 3만원째 들어가니까 앞에 누가 좀 치고 갔으면 풀릴 때가 된 것 같은데, 이제.
예.
오! 와, 좋았어. 와, 좋았어.
와, 금방 겁나 잘 쳤다.
방금 칼치기 좋았죠? 방금 칼치기 진짜 좋았죠?
예.
근데 지금 락 풀린 거 아이가? 한번 쳐볼까?
그건 모르겠어요. 저게 줄이요. 얇은 줄이 3개가 꼬인 거거든요.
오케이!
줄 3개 중에서 지금 하나가 터진 거예요.
팅! 두 개 터진 거 아니야?
하나가 터졌죠. 저 지금 2개 꼬여 있잖아요.
아, 락 있어.
아,
락 있어. 방금 밀렸거든요? 여러분들 보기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으면 밀리는 게 느껴집니다. 오, 좋다. 좋다.
튕기라.
팅. 오케이. 좋다. 좀 더.
째고 들어가야지.
팅. 오케이.
무거운 물건은 이렇게 칼치기를 하면 잘 끊어지죠. 아,
지금은 짧아서 덜 가서 락을 풀렸는지 한번 나와본 겁니다. 아, 좀 많이 왔죠? 많이 와도 지금 영향을 계속 주고 있어. 제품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그지?
지금 줄이 많이 너덜너덜해졌어요. 왼쪽 줄이랑 비교하면.
아깝다. 4타 남았고요. 4타. 좋다!
오! 아, 튕기라!
팅!
빨리라!
좋아, 좋아, 좋아. 3타. 3타!
아, 많다, 많다.
팅! 이게 떨어지는 것도 한순간이거든.
아, 금방 다 가지! 다 가지!
아니, 방금 지금. 오케이. 와.
튕기라!
와. 자, 5만원째 들어갑니다. 5만원째.
<laughs> 돈 수상인데, 이것도?
자, 여기서 나와야 우리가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아까 만원에 빠졌으면 더 좋았을 건데. 어쨌든 5만원째까지 왔으니까.
이 줄가.
오케이!
오!
와. 이 한타가 아까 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게 물건에 걸려있으면 이게 작동이 하던가? 계속 이거 경고물일 건데?
자, 어쨌든 5만원에 에어프라이기랑 커피메이커. 5만원에 에어프라이기랑 커피메이커. 자, 요렇게 해피컷은, 사장님의 약간의 세팅이 들어가 있는 뽑기니까 뽑기 하실 때 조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즐겨찾기와 구독하기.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